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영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육백구십구 번째 시간으로 인생의 의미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인생의 의미. 아인슈타인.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스런 것이다. 이것을 모르고 경이와 감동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불 꺼진 촛불처럼 죽은 사람이다. 인생의 의미는 무엇이며 또 유기적 생명의 의미는 무엇인가? 그것은 종교가 대답할 문제이다. 그러면 이런 것을 문제 삼는 것엔 어떤 의미가 있는가 물을 것인데 여기에 대해 나는 이렇게 대답한다. 자기 인생과 타인들의 인생을 무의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임은 물론 생활을 영위해 나갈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우리 인간 존재의 상황은 정말 기이한 것이다. 우리 인간은 잠깐 동안 이 세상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어떤 목적을 위해 머물러 있는지도 모르면서도 그 인생에 어떤 목적이 있으리라고 느낄 때가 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인간 생활의 입장에서 볼 때 깊이 생각해 보지 않더라도 우리는 우리 이웃 사람을 위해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우리 자신의 행복은 우리 이웃들의 미소와 행복에 달려 있다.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의 운명과 인격적인 유대 속에 결합되어 있는 것이다. 바로 이런 이웃 사람들을 위해 우리는 살고 있다. 나는 내적 생활과 외적 생활이 지금 살아있는 사람과 이미 죽어있는 사람들의 노동의 대가에 의해서 영위되고 있다는 사실과 또한 내가 과거에 받았던 것과 지금도 받고 있는 것만큼을 이웃에게 주기 위해 전력을 다해야 한다는 사실을 매일 되씹어 생각하고 있다. 그러므로 나는 소박한 생활에 만족했고 때로는 나 자신의 미약한 노동에 비해 나의 이웃 시민들의 노동량이 얼마나 많은가를 생각한다. 계급 차별에 대해서도 이것이 정의에 어긋나는 것이고 마침내는 폭력에 근거한 것이라 생각한다. 따라서 나는 간소한 생활이 물질적인 면에서나 정신적인 면에서 모든 사람에게 좋은 생활양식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나는 철학적인 의미에서 인간의 자유라는 것을 믿지는 않는다. 대다수의 사람들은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압력 때문에 내적 필연성과 일치되게 행동한다. 인간은 자기가 바라는 대로 행동할 수는 있으나 바라는 대로 되는 것은 아니다 고 하는 쇼펜하우어의 말은 청년 시절부터 나를 분발시켰고 나 자신이 타인의 인생의 고난에 직면했을 때 끊임없는 위안과 불굴의 인내심을 북돋아 주었다. 이런 감정은 마비되기 쉬운 책임감을 어루만져주고 우리 자신과 타인에 대해 과히 염려하지 않도록 만들어준다. 이것은 무엇보다도 유머가 견고한 인생관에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 인간 자신의 존재 혹은 창조의 의미나 목적을 묻는다는 것은 낙관적인 견지에서 볼 때 대개 어리석은 일같이 보인다.
그러나 모든 사람은 그들의 노력과는 정반대의 방향을 가리키는 일정한 이념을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에 있어서 나는 안락이나 쾌락은 본질적인 인생의 목적이라고는 보지 않는다. 그런 윤리적인 기초를 나는 돼지들의 윤리라고 부르고 싶다. 진선미, 이것들은 때로 앞길에 광명을 주었고 힘차게 생활해 나갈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이념들이다. 동료들의 협동정신이나 예술과 과학적 탐구의 분야에 있어서 객관적인 것, 다시 말해 영원에 도달할 수 있도록 열중하지 않는다면 인생이란 나에게 있어서 공허 그것일 것이다. 인간 생활에 있어서 최대 목적인 재산, 외면상의 성공, 사치는 모두 나에게 있어서 무가치한 것으로 보였다. 내가 추구하는 자유는 상대방이나 또는 사회와 직접적으로 교섭할 필요성을 느끼지 않는다는 점에서 사회적 정의감이나 책임감과 대조를 이룬다. 나는 내 멋대로 행동하는 인간이며 정말로 나는 내 나라, 내 집, 내 친구, 내 직계 가족에도 얽매이지 않고 있다. 타인과의 사이에 서로 이해하고 한계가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의식하는 사람은 틀림없이 온화하지도 못하고 쾌활하지도 못하다. 반면에 그런 사람은 타인의 의견이나 습관 또는 판단에 좌우되지 않고 어떤 불확실한 것에는 절대 유혹되지 않는다. 나 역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웃과 강력한 거리감과 고독감이 있다. 이러한 감정은 늙어가면서 더욱 강해진다. 정직한 내 이념은 민주주의 이념이다. 모든 사람이 한 개성체로서 존경받아야 하며 어떤 사람도 우상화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므로 내 자신이 공과 없이 나의 동료들로부터 지나친 칭찬과 존경을 받는 것은 그저 운명의 아이러니라고 밖에 할 수 없다. 이렇게 된 이유는 미약한 힘을 가지고 부단한 투쟁을 통해서 얻어진 나의 한두 개의 과학적 이론을 이해하려는 그 의욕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어떤 곤란한 일에 성공하려면 먼저 생각하고 방향을 정하며 자기가 하는 일에 책임감을 느낄 수 있는 인간이어야 한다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다. 그러나 대중이 강요당해서는 안 되고 그들이 자신의 지도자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 독재 정치 체제는 곧 몰락할 것으로 나는 안다. 왜냐하면 폭력은 도덕적으로 저급한 사람들만을 유혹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잔혹한 전제군주는 악당들에 의해 계승된다는 것을 불변의 철학으로 생각한다. 이러한 이유로 나는 오늘날의 이탈리아나 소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제도를 맹렬히 반대한다.
오늘날 유럽에서 유행하는 민주주의 형태에 대해 불신감이 일어나는 이유는 그 민주주의 이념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정부 관리들의 관직에 대한 안정성의 결여와 선거제도의 몰개성적인 성격 때문인 것이다. 이런 점에 있어서 나는 미국이 옳은 길을 걷고 있다고 믿는다. 미국인들은 적당한 기간 동안 재임할 수 있게 선출되고 실질적으로 책임질 수 있는 충분한 권력을 가진 책임 있는 대통령을 가지고 있다. 또 한편으로는 질병과 빈곤에 허덕이는 개인을 위한 광범한 혜택을 베푸는 이 정치제도를 나는 높이 평가한다. 인간 생활에 있어 참으로 가치 있는 것은 국가가 아니라 창조적이고 지각 있는 개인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그러한 개인만이 고상한 것과 숭고한 것을 창조한다. 반면에 국가와 같은 집단은 사상에 있어서나 감정에 있어서는 둔감한 것이다. 이 문제는 내가 싫어하는 군대제도, 다시 말해 집단성의 가장 나쁜 표본인 그 제도에 대해서 말하게 한다. 군인들이 밴드에 발을 맞춰서 행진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즐겨하는 것이 나에게는 경멸감을 일으킬 뿐이다. 그들에게 큼직한 머리를 준 것은 조물주의 잘못이다. 그들에게는 척추골이면 그만인 것이다. 문명의 이러한 오점은 가능한 빨리 제거되어야 한다. 명령에 의한 영웅주의, 무지한 폭행, 애국심이란 이름으로 자행되는 해로운 넌센스, 나는 이 모든 것을 증오한다. 전쟁이란 아무런 소용도 없으며 해로운 것이라 생각하므로 그런 더러운 일에 참여하느니 보다는 차라리 내 몸이 산산조각으로 부서지는 편이 더 낫다. 학교나 신문을 통해서 대부분의 민족관념이 상업적이고 정치적인 이해관계로 악화되지 않았더라면 전쟁이라는 악마는 벌써 오래전에 사라졌으리라. 그러한 전 인류에 대한 나의 견해는 아직도 모든 사람들에게 어려운 것이지 납득이 잘 되고 있다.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것은 신비스런 것이다. 그것은 참된 예술과 과학의 요람에 있는 기본적인 정서다. 이것을 모르고 경이와 감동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불 꺼진 촛불처럼 죽은 사람이다. 이러한 정서가 종교를 낳은 신비적이고 경험적인 것이었다. 비록 그것에 공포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알고 느낄 수 있는 어떤 존재에 대한 지식, 가장 심오한 이성과 가장 근원적인 형태의 이성으로서만 도달할 수 있는 절대적인 미를 표현할 수 있는 지식, 이것이 참다운 종교적 태도를 이루고 있는 지식이요, 정서다. 이러한 의미에 있어서 나는 종교적으로 심오한 인간이다. 나는 자기 자신이 창조한 인간들을 상벌하는 신, 그리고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과 같은 형태의 의지를 가지고 있는 신을 생각할 수 없다. 나는 사후의 세계를 생각할 수 없으며 또 그런 세계를 원하지도 않는다. 이러한 영생관은 연약한 인간의 공포심이나 어리석은 이기심에서 생기는 것이다.
생명의 영원성의 신비와 대자연 가운데 나타나는 원인의 한 부분을 탐구하려는 큰 노력으로서 실제의 신비로운 구조를 감지하는 일, 이것으로서 나는 족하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